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엄마를 따라 늦은 저녁에 마트를 가본 적이 있다면 마감 세일에 대해 알고 있을 거야. 장사를 끝내기 직전에 남은 신선식품들을 싸게 파는 것이지. 그런데 Headless가 마감 직전에 무료로 풀리는 일이 일어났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Headless는 할로윈마다 한정 판매되는 번들로 31,000 로벅스라는 비싼 가격과 그 희소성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지. 31,000 로벅스는 387달러에 해당하고 현재 환율로 따지면 한국 돈으로 55만원에 해당하는데 굉장히 비싸지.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지고 싶어도 가질 수가 없고 이를 이용한 사기꾼들도 굉장히 많았어. 주로 좋아요나 팔로우를 누르면 랜덤으로 준다고 속이는 경우가 많았지. 그리고 항상 할로윈이 지나고 이틀 뒤에 판매를 종료했는데 사건은 그때 일어났어. 종료하는 시점에 Headless가 무료로 풀린 거야. 시간은 대략 5초에서 30초 정도였다고 하는데 확장 프로그램을 이용한 사람들이 이 알림을 받았고 트위터 중에 봇을 이용하여 자동으로 무료 아이템과 리미티드 아이템을 올려주는 계정이 있는데 이 봇도 Headless가 무료라는 글을 올렸었어. 실제로 무료로 Headless를 구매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무료로 판매된 건 맞지만 너무 짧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실제로 구매한 사람들이 있는지는 알 수 없어. 어쨌든 여기에 꽤 많은 사람들이 무료로 얻었다고 인증샷을 올렸지. 다만 이때의 시간은 11월 2일 새벽 1시 55분이었기 때문에 아마도 우리나라에서는 얻은 사람이 없을 것으로 보여. 11월 2일에 일어난 Headless 무료 사건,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